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기대하는 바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또 그 기대하는 것과 현실 사이에서 가지고 있는 그런 괴리가 있어서 참 그 가운데 큰 갈등을 여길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문제에 대해서 기도하는데 그 기도의 응답이 금방금방 이렇게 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지쳐서 기도를 포기하게 되고 응답을 받지 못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될 때는 참 기도해도 이게 무슨 소용이 있나, 기도해도 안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이제 절망감에 빠지게 되죠. 또 말씀을 읽을 때에도 말씀이 우리의 삶에서 이것이 적용이 되어지고 또 삶에서 그것이 실천이 되어지는데 그러지 못하게 될 때 또 우리가 큰 참 무기력함에 빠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기대하는 바와 또 현실 사이에는 차이라고 하는 것이 늘 이렇게 있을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에게 있어서 신앙은 그것을 뛰어넘는 신앙이어야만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단지 기대에만 머물러 있는 신앙, 내가 기도하면 이렇게 될 거야, 이것이 아니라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 기도를 기억하여 주시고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 과정에 이르기까지 계속해서 낙심하지 않고 성경에 이른 대로 끊임없이 쉬지 않고 기도하는 그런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 역사를 경험하는 순간으로 우리는 나아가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또 말씀을 읽고 우리가 이 말씀이 삶에 잘 적용이 안 되고 실천이 안 되어도 어떻게 해요? 우리가 그러면은 그냥 어차피 안 되는 건 내 맘대로 살자, 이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나를 자꾸 세우고 그리고 말씀 앞에서 스스로를 쳐서 복종시키고 그리고는 말씀대로 살려고 힘써 애쓰고 노력하는 자세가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이제 운동선수들을 보면 그런 게 있거든요. 우리 이제 그 지성이가 탁구치로 지금 이제 그 가서 선수로서 지금 훈련 받는데 내가 물어봐요. 어때? 그러면은 저한테 늘 하는 얘기가 목사님 죽을 것 같아요. <laughs> 맨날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참 힘들죠. 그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죠? 이렇게 무더위에 조금만 움직여도 그냥 힘이 드는데 선수 생활을 한다는 거는 조금 힘든 것이 아니라 그 힘듦을 뛰어넘어야만 이제 선수로서 체력이 갖춰지고 또 선수로서 이 조건이 만들어지는 거라는 거죠. 모든 운동선수들이 보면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일반 사람들은 막 운동하다가 힘들면 거기서 멈추지만 운동선수들은 그 막 힘들어서 죽을 것 같은 그 고비에서 하나를 더 할 때에 거기에서 발전이 생긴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도 똑같은 그런 맥락이 있어요. 우리가 때로는 기도할 때 어떤 경우는 기도했더니 하나님 응답해 주셨어요, 이런 일들도 많이 있지만 어떤 경우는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응답이 더디 이루어지는 것 같은 거예요. 이제 그럴 때는 내가 기도하는 것이 이것이 어떤 의미가 있나, 그냥 마치 공허한 메아리를 외치는 것처럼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순간들을 뛰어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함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그것을 우리가 경험할 때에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본문을 보니까 이제 바울이 자기가 목회했던 이 에베소를 다시 찾아오게 되어집니다. 요한의 세례를 알던 이 제자들을 그곳에서 만나게 되어지는데, 거기에서 3개월 동안 이제 가르치는데 많은 비방을 받아요. 그러면서 또 이제 자리를 옮겨서 두란노 서원에 가서 2년을 가리키는데 거기서는 또 복음에 귀 기울이는 그런 역사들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가 머물러 있는 영적 상태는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이것을 뛰어넘어야만 우리에게 있어서 그 은혜를 경험할 수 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은 뛰어넘는 은혜, 뛰어넘는 은혜인 것입니다. 자, 뭘 뛰어넘어야 되느냐? 오늘 먼저 해보면 기대를 넘어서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느냐? 하나님이 이루시는 성취로 나아가야만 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제 남부 쪽, 이제 갈라디아 쪽을 이렇게 여행을 하다가 이제 위쪽으로 옮겨서 이제 그 에베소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 보니까 아볼로처럼 요한의 세례, 세례 요한의 그 세례만 알고 예수님의 세례를 모르고 성령도 모르는 그런 이제 사람들, 제자들을 만나게 되었다. 그러니까 참 이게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온전치 못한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2절에 보니까 물어봅니다. 너희가 믿을 때 성령을 받았느냐? 그랬더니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하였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예 성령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성령 세례를 받거나 어떤 성령의 그 역사를 경험하거나 이건 둘째치고 성령이라고 하는 존재를 알지 못하는 그런 그 지금 입장에 놓여져 있다. 그래서 3절에 바울이 묻습니다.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그리고 물으니까 대답하되 요한의 세례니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요한의 세례라고 하는 아주 이제 그 단편적인 신앙, 그래서 기대죠. 요한은 이 세상을 구원하러 온 메시아가 아니라 그 메시아를 예비하러 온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그의 세례만 아는 것이니까 막연한 어떤 메시아에 대한 기대적인 것, 그것만을 가지고 있는 신앙이라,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뭐냐? 바로 이미 오신 예수님과 약속하신 성령의 세례를 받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제 모르는 그들에게 5절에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니, 이제 그들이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게 되어졌어요. 그 앞에 4절에 바울이 가르쳐 줍니다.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백성에게 말하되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하였으니 그는 곧 예수라. 그래서 요한이 얘기하는 바는 바로 예수님을 말하는데, 너희가 그 앞에서 요한의 세례만 알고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세례, 또 예수님이 이 땅을 떠나시고 나서 성령이 오셨는데 그 성령의 세례를 받지 못한다면 너희의 신앙은 아직까지 예수님 오기 전의 상태에 머물러 있는 것이다. 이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이제 기대라고 하는 것은 이런 거예요. 우리가 기대를 갖는다라고 하는 것은 나쁜 것은 아니잖아요. 기대를 갖는 건 좋은 일이에요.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교회가, 우리 평광교회가 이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기대를 갖는 거 좋은 일입니다. 우리 가정이, 우리 개인이 이런 어떤 모습으로 이렇게 세워져 나가면 좋겠다, 그런 기대를 갖는 건 참 좋은 거예요. 그런데 그 기대에서 멈추게 되어지면 그것은 뭐예요? 그냥 막연한 희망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막연한 희망. 그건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꼭 안 믿어도 그런 기대와 희망은 누구든지 품을 수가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아이들 때에 우리 집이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다. 뭐 옛날에 가난하고 못 살 때는 그냥 늘 그냥 고기 반찬에 밥 먹었으면 좋겠다. 뭐 그 이제 희망과 기대인 거예요. 그런데 그거로 멈춰지게 되면 그냥 그거는 우리가 바라는 바에 대한 소망에 불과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는 그런 오실 예수님에 대한 그런 기대와 희망이 아닌, 그 메시아에 대한 기대와 희망이 아닌, 이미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베푸신 세례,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오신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베푸시는 그 세례, 그걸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6절에 보니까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게 되었다. 오늘 이제 그들이 그 기대를 뛰어넘어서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제 주의 참된 제자가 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오늘 그 역사가 이렇게 이 제자들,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었던 아볼로 같은 이 사람들에게 임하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은 하나님의 성취가 이루어짐을 말해주고 있지요.
아마도 이제 그 다음에 이 사람들에 대한 얘기가 뭐가 없는데 이 사람들은 에베소 교회의 대단히 중요한 일꾼들로 세워지지 않았을까? 왜냐하면 예수의 제자 증인으로서 세워지는 것은 성령이 임하고 성령을 받아야지 권능을 얻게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증인이 되어지는 것인데 그 과정을 그대로 밟아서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세례 요한의 세례가 나쁜 건 아니지만 세례 요한의 세례는 말 그대로 세례 요한 자체가 주님을 예비한 자지 예수님은 아닌 것이죠. 그림자인 것이죠. 실체는 예수님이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의 이름과 능력으로 세워져야만 진정한 제자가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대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닌 그 기대를 충족시키는 주님, 그 기대로 우리 가운데 더하여 주시고 채워주시고 그 기대를 채워주시고 완전히 그것을 이끌어 주시는 그 주님, 그 주님을 우리가 만나고 그 주님과 함께하는 믿음을 가져야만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이 컵에 이렇게 이제 물이 담겨져 있는데 만약에 이것이 빈 컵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 빈 컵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바로 기대인 거예요. 제가 목마를 때 이 컵에 물이 차 있다면 어때요? 이 컵에 물을 마심으로 인해서 내 갈증이 해결이 될 거다. 이 빈 컵은 기대인 거예요. 그런데 이 컵이 있다고 해서 제 목마름이 채워질까요? 안 채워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컵 안에 물이 담겨져야만 그 물을 마심으로 인해서 제 목마름이 해결이 되어지는 겁니다. 바로 그것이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채워주시고 우리 안에 충만하게 더하여 주실 때에 우리가 그 기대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그런 변화를 경험하게 되어지고 성취의 기쁨도 누릴 수가 있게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오늘 여러분, 우리의 자리에서 우리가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것, 우리에게 있어서 앞으로 나아가지 않고 그냥 현상 유지 그것 자체, 아, 참 여기가 이렇게 머무는 자리에서 너무 좋다, 만족하고 우리가 좋아서 그냥 어쩔 줄을 몰라 하고 그렇게 되어질 때는 그것은 신앙의 정체가 아닌 후퇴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켜 나가야만 되는 사람들이에요. 자라나야 되는 사람이다 이 말이죠. 그 자라남은 기대를 뛰어넘어야만 해요. 그리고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는 그 성취를 경험하는 그런 사람들로 서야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여기에 이제 바로 이 12사람, 하필이면 또 12사람이에요. 이 12 제자가 요한의 세례만 알았던 이 사람들이 바울을 만나서 성령을 받게 되어지고 방언과 예언도 그 가운데 역사로 나타나게 되어지고 그 가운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게 되어지는 온전한 믿음으로 세워지는 그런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날마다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가 세워지게 되고 그 일로 말미암아 막연한 기대를 뛰어넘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는 가운데 역사하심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바울이 이제 그 회당에 들어가서 석 달 동안 이제 그 강론하고 권면했다 그랬잖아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8절에. 그런데 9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가지고 순종하지 않았다. 마음이 굳었다. 완악하고 강팍한 마음으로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더군다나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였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자기 기준에서 아직도 모든 것을 듣고 판단하고 복음에 대해서 열린 마음이 없는 겁니다. 이제 그렇게 되어졌는데 바울이 어떻게 했느냐? 그들을 떠나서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 가서 날마다 강론하였는데 여기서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되어져요. 10절 우리가 오늘 마지막 절 보면 두 해 동안 2년 동안 그렇게 합니다. 2년 동안 그렇게 하는데 아시아에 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듣더라. 그러니까 여러분 어디에서는 어때요? 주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비방하는 사람이 있었고 또 두란노 서원에 갔더니 거기에서는 무려 2년 동안 주의 복음을 전할 때에는 거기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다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더라. 똑같이 듣는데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어떤 일들은 우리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려야 될 게 있고 우리 마음판에 새겨야 될 게 있는데 지금 앞서서 이 사람들은 이 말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릴 뿐만 아니라 오히려 대단히 적대적으로 그 말씀에 대해서 비방하고 순종하지 아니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고 두란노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은 주의 말씀을 듣고 그냥 들었더라 이것이 아니라 강론할 때에 들었더라 마음판에 그 말씀을 새기게 되었다. 이제 그런 의미가 되어집니다. 오늘 여러분 이 일들이 참 우리에게 있어서 말해주는 것이 있어요. 우리가 무엇을 뛰어넘어야 되느냐. 사람에게는 누구나 다 자기 생각이라는 게 있어요.
내가 어떤 이야기든지 듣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기준은 저마다 제각각일 수 있어요. 아무리 예를 들어서 뷔페 가서 음식이 이렇게 쫙 차려 있는데 사람들이 가서 막 정신없이 그 접시에다 음식을 먹습니다. 먹고 나온 사람한테 물어봐요. 오늘 드신 음식 중에서 어떤 음식이 제일 맛있었습니까? 여러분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대부분 다 생각할 때는 비싼 음식, 그죠? 값어치가 나가는, 뭐 평소에 잘 못 먹는 뭐 소갈비가 되었던 회가 되었던 뭐 이런 음식들이 굉장히 맛있었을 거라고 그렇게 말할 것 같은데 그게 그렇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사람마다 다 입맛이 다르다는 거죠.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제가 교회에서 사역하는데 그 집사님 아들내미가 있었는데 이 녀석은 그 초등학교 한 2학년 정도 되는 아이가 꼭 그런 뷔페에 데리고 가면은 접시에다가 옥수수 콘만 잔뜩 담아와서 그것만 먹는 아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엄마가 속상해가지고 야, 고기도 좀 먹고 뭐도 좀 먹지 왜 옥수수 콘만 잔뜩 담아와서 먹냐고, 에? 그거 제일 어떻게 보면은 비싸지도 않은 싼 건데 그것만 갖고 와서 먹냐고 그렇게 아이한테 뭐라 그러는데 아이는 어때요? 왜 그걸 갖고 오겠어요? 그게 지 입맛은 제일 맛있는 거예요. 고기 필요 없다는 거예요. 옥수수 콘이 훨씬 맛있다는 거예요. 그거 다 캔에 들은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아이 입맛에는 딱 먹어보니까 달짝지근하니 그게 맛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기준은 다 제각각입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것도 있고 싫어하는 것도 있고 사람마다 다 달라요. 여기 앉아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지만 가지고 있는 판단의 기준 다 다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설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는 것이 중요해요. 우리의 생각을 그대로 곧이곧대로 가지고 주의 말씀을 읽으면 주의 말씀을 판단하기 시작하고 주의 말씀을 비평하기 시작하고 그것대로 어떤 것은 내가 받아들이고 어떤 것은 이건 아니다. 그리고는 그 말씀을 우리가 한쪽으로 치워놓기 일색이라는 거죠. 제가 성경 공부하면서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성도들이 성경을 읽으면서 줄을 많이 친단 말이에요. 성경에다 빨간 줄을 막 치고 어떤 분은 색색깔로도 막 치고 막 그래요. 그게 참 좋은데 문제는 다시 성경 읽을 때에 자칫 잘못하면 줄 친 것만 읽기가 쉽다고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 말은 내가 좋아하는 말씀만 읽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것만 읽고 내가 받아들일 것만 받아들인다는 거죠. 자, 그런데 오늘 우리의 신앙은 그것을 뛰어넘어야만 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판단의 기준이나 생각이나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뭘 말씀하시는가 그것을 듣고 우리가 마음판에 새길 때에 변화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똑같이 주의 말씀을 들었는데 누군가는 그 말씀으로 심령이 열려지고 변화가 되어져요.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져 있어요.
이 세상 사람들이 대부분이 보면 마치 굳은 마음과 같은, 때로는 길가에 뿌려진 씨앗과 같고 때로는 돌짝밭에 뿌려진 씨앗과 같이 도무지 싹이 트지 않을 만한 지금 그런 상황에 놓여져 있는 이 시대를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세상에 좋은 것들도 많고 즐길 것도 많고, 그런데 내가 왜 내 시간을 들이고 내 모든 그 정성을 들여서 교회를 나가야 되느냐, 그런 생각을 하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뛰어넘지 못하면 주님을 만나지를 못합니다. 그것을 뛰어넘지를 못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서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 두 번째 뛰어넘어야 될 것은, 첫 번째는 기대를 뛰어넘어서 우리가 성취를 경험해야 되고, 두 번째는 뭐냐 하면 비판을 뛰어넘고 순종으로 나아가야 된다. 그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비판한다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냉철한 일이고 자기 판단에 의해서 뭔가를 비판하고 이렇게 하지만, 그 비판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있을 때는 굉장히 위험한 일이 되어져요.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지 못하는 이유가 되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그것을 뛰어넘고 우리가 오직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듣고 말씀 앞에 순종하는 그런 모습으로 서게 되어지면, 그러면 우리가 그 가운데에서 무엇이든지 거둘 수 있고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이런 일들이 그냥 어느 한순간에만 이루어지는 일들이 되어서는 되느냐? 그러지를 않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이 동네도 보면 뭐 나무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우리 이제 마당에도 보면 이제 나무들을 심어놨잖아요, 그죠? 거기에 보니까 산수유도 있고 뭐 그래서 열매들도 조금씩 나고 뭐 이러는데, 어떤 사람이 나무를 심었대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비웃더랍니다. 그거 언제 심어서 언제 거기서 열매를 거둬서 먹겠다고 그걸 심는가? 그랬더니 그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하대요. 열매를 기대하고 심지 않는다면, 그것을 행하지 않는다면 10년이 지나도 거둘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10년 후에 그 열매를 생각하고 지금 비록 아무것도 거둘 수 없다 할지라도 그걸 심는다는 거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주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것이 비슷한 모습이 있어요. 지금 당장 그것으로 내게 무슨 유익이 되고 지금 당장 그것으로 어떤 열매를 맺게 될 건가, 우리가 보장된 것이 없어요. 그런데 심으면 어느 때가 되어지고 그 때가 되어지면 거기에는 열매가 반드시 달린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그래요. 누구든지 포도나무 되신 주님께 붙어있는 가지가 되어져 있을 때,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는다 그랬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현실의 어떤 여러 가지 것들을 생각해 보면 모든 게 다 불만족스럽고 힘들고 짜증나는 일들 많을 수 있습니다. 날씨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있어서는 하나님 말씀 앞에 세워지는 일들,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일들, 그 말씀 앞에서 나를 내어드리고 내 생각을 내려놓고 주의 말씀 앞에 내가 서는 일들, 그것이 우리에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이죠. 오늘 성령으로 새롭게 새롭게 되어지는 우리 모든 평강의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전과는 다른 천국 백성의 삶을 우리는 누리며 살아가야 되는 그런 모습이어야만 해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서 모든 우리의 그냥 생각하는 것들, 기대하는 것들, 뭐 이런 것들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뛰어넘어서 우리의 믿음이 두란노에 있는 많은 사람들처럼 2년 동안 말씀하는데도 그것을 늘 듣기를 힘쓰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출판사 이름도 두란노 서원이라고 하는 그런 출판사가 있잖아요. 그 이름 참 잘 지은 것 같아요. 예. 거기에서 나온 여러 가지 것들을 우리가 보고 많은 신앙의 도움을 받는데, 예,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들을 기 있는 자가 되어서 듣고, 그리고 우리가 믿음 안에서 세워지고 믿음이 자라나게 되어지고 열매를 맺게 되어지고 그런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